안녕하세요, 최종원입니다. 더블유게임즈가 제2의 니콜라 상황을 맞이할 뻔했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더블유게임즈에 대한 기대감, 오해가 있었던 부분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럼 시작합니다. 나스닥 상장이 철회가 됐습니다. 중단이 된 거죠. 왜냐? 돈이 안 될 것 같아서가 문제가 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살펴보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어제 장 마감하고 나서 뉴스가 나왔고요. 내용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상장 주관사 쪽에서 좀 연기를 했다, 취소를 했다라는 거예요. 글로벌 소셜 카지노 내에서의 인지도도 좀 그렇고 주요 매출 부분에서도 살짝 아쉬운 감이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뉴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측하기로는 수요 예측도 좀 부실하고 그리고 상장을 하고 나서도 수요가 애매할 것이다. 상장한다고 다가 아니라 성장성, 매력적인 면에서 봤을 때 상장 안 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연기를 결정한 것이죠. 뉴스들 여러 개 좀 살펴봤는데 대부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이 안 좋고 위험자산 투자 심리가 축소된 상태라서 상장을 하더라도 주가가 상승하는 그 상황을 기대하기가 어렵다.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하는데요. 어떤 부분은 맞고 어떤 부분은 좀 제 생각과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제 주관적인 설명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화면은 이번에 상장하려고 시도했었던 더블유게임즈의 자회사 더블다운 인터액티브의 홈페이지 화면입니다. 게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게임을 안 해보셨기 때문에 모르실 겁니다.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쿠키런이나 애니팡 그런 게임들과 다를 바가 없어요. 운이 좋으면은 하루 종일도 할 수 있는 게임이긴 한데 운이 안 받쳐주면은 몇 번 못하고서 다음날 무료 게임 횟수가 채워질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다른 방식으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국내에는 게임을 통한 투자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리니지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 요거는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예로는 무엇이 있느냐? 국내에 있는 온라인 도박이라고 하죠. 도박이라고 하면은 뭐 화투, 맞고, 그리고 섰다, 그리고 카드. 카드 종류는 많으니까 그냥 카드로 하나로 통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넷마블, 뭐 한게임, 뭐 피망 등등 많은 플랫폼에서 이 게임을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아니 그 회사들은 돈이 안 되는 게임인데 왜 그것을 계속 서비스할까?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안 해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거는 지금 말씀드린 W게임즈의 서비스 방식은 사람 대 컴퓨터고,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요 종류들은 무엇이냐? 사람 대 사람입니다. 실제 도박할 때 발생되는 그 느낌이 그대로 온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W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판하고 끝내는 수준인 거고, 국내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게임은 이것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방향을 잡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한다라는 것이죠. 과금도 한다라는 뜻. 상대방한테 돈을 따서 그것을 업자한테 이제 팔 수 있기 때문에 현금 거래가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좀 불법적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법의 제한선 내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국내 게임의 메리트로 작용이 되고 있는 것이고, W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그게 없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W게임즈가 진짜로 그 스마트폰 안에 사람 1, 2, 3, 4, 4명 온라인 매칭 시켜가지고 돈 넣고 돈 먹기, 다른 사람 돈 따먹는 쪽으로 해가지고 서비스를 진행했다라고 하면은 대박이 났을 거예요. 물론 법적으로 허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선택하지 못한 거겠죠. 사이버 도박판이 사이버 도박판이 아닙니다. 무늬만 온라인 카지노인 거고, 실질적으로는 뭐 애니팡, 쿠키런, 모두의 마블 이런 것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좀 실제와 다르게 고평가 돼가지고 어느 한쪽으로 인정을 받아서 상장을 했다라고 하면은 요 A에서 반영됐었던 나스닥 상장 기대감이 더 이어졌었을 거예요. 만약에 진짜로 W게임즈의 그 사업성이 이제 도박성이 짙다라고 하면은, 현금성이 짙다라고 하면은 이 빠지는 건 역시도 매수 기회로 작용이 돼가지고 쭉쭉 뻗어나갔을 텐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게임 서비스 방식이 싱글 게임 수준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번에 W게임즈 주가에 반영된 것을 두 단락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이 4월달부터 6월달 초까지 여기까지는 무엇이었느냐? 언택트 관련 수혜. 왜냐? 사람들이 카지노가 문 닫아가지고 오프라인 카지노를 이용을 못하다 보니까 간접적으로 이제 그 맛을, 도박의 그 쾌락을 느끼기 위해서 W게임즈나 뭐 기타 등등 온라인 카지노 게임을 이용한다라는 것이죠. 말씀드렸지만 사람 간의 싸움, 승부가 아니고 혼자 이렇게 불타올랐다가 혼자 그냥 바로 식어버리는 그런 냄비 같은 성향의 게임이기 때문에 단순 양산형 게임이라고 보셔도 뭐 그렇게 틀린 판단이 아니라고 보는 거고요. 일단은 오프라인 카지노가 다 문 닫은 상태에서 이용할 수 있는 몇 종류 중에 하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언택트로 해가지고 게임주들이 주목을 받을 때 온라인 카지노라는 특별한 타이틀을 받은 게 효과로 반영이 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언택트 수혜 시세가 나왔었던 것이고, 실제로 매출도 일정 부분 나왔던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나스닥 상장 모멘텀까지 한 번 더 붙어준 것인데 아쉽게 됐다라는 겁니다. 뭐 특이사항이라고 한다면은 W게임즈가 나스닥 상장에 성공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던 DPC가 있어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스틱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빅히트한테 투자했던 방식과는 조금 다르지만 이쪽에서 W게임즈 12 전환사채를 매입을 해가지고 나스닥 상장 효과를 노리려고 했었거든요. 그 말은 무엇이냐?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W게임즈가 최근에 니콜라나 하나 우선주처럼 반응을 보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요거요. 이것이 니콜라 효과잖아요. 니콜라 상장 효과. 니콜라가 수소트럭에 니콜라가 나스닥에 상장하면서 그 지분을 가지고 있었던 하나그룹의 우선주들, 일부 특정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던 게 요게 W게임즈에 나타날 수도 있었는데 물 건너갔다라는 것이고, 이 다음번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뭐 회사 쪽에서는 이번에는 물 건너갔지만 다시 한번 노려보겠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모멘텀은 잔존하는 것이고, 만약에 모멘텀이 좀 가능성이 낮아진다라고 하면, 상장 가능성이 낮아진다라고 하면은 DPC 쪽에서, DPC라고 하면 스틱 인베스트먼트죠. 이쪽에서 전환사채권을 행사를 하거나 아니면 원금 회수를 하겠죠. 그런 결과물, 액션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W게임즈의 모멘텀이 이제 소실된다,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당장 주가를 놓고 보게 되면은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만한 구간이에요.
당장의 재료는 소멸됐지만 2분기 실적 발표를 남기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지지라고 해야 될까요? 지지는 일정 수준 나오게 될 것이고 좀 버티다가 2분기 실적, 잠정 실적이 나올 타이밍에 돼가지고 꺾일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더 상승하려면은 3분기 때랑 4분기 때 다시 한번 셧다운이 진행이 되면서 사회적 거리가 진행이 되면서 오프라인 카지노가 다 문을 닫으면서 다시 한번 온라인 카지노 쪽으로 눈이 돌아갔을 때, 언택트 수혜주가 다시 한번 떠오를 때, 그때 다시 한번 상승하는 것이지 여기서 다시 한번 내달릴 가능성은 조금 의문을 갖고서 봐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왔네요. 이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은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 영상 끝나고 나오는 아이콘 타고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추신을 달자면은 오프라인 카지노가 다시 문을 연다라고 해서 더블유게임즈 같은 온라인 카지노가 좀 시들시들해진다라고 해서 강원랜드 같은 사업체, 종목이 반등할 가능성은 좀 의문이에요. 그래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가 되면서 카지노가 다시 문을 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죠. 오고 있는 중이고요. 그렇게 돼서 강원랜드가 문을 연다라고 하면은 요 B 구간에서 반영됐었던 악재, 그 악재 해소와 함께 실적 개선, 이 모멘텀을 가지고서 외국인과 기관이 강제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럴싸한 명분이 있기 때문에 돈 넣고 돈 먹게 하는 거죠. 강원랜드나 파라다이스 같은 종목으로요. 이런 사안들까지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